안녕하세요. 의사의 식탁의 내과의사입니다. 각종 통곡물로 이루어진 그래놀라는 내 입맛대로 견과류를 조절하고 단맛을 추가할 수 있어서 더 좋습니다. 주 재료 오트밀은 납작귀리로 준비해 주시고요. 납작귀리 세 컵에 견과류 한 컵 비율입니다. 견과류로는 아몬드와 피칸을 사용하였습니다. 집에 가지고 계신 굽지 않은 견과류를 사용해 주세요. 아몬드 반, 피칸 반으로 총 한 컵을 준비하였습니다. 견과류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가장 먼저 식물성 오일을 뿌려주세요. 다음으로 시나몬 가루도 적당히 넣어주세요. 소금도 잊지 말고 넣어주세요. 단맛을 위해 꿀이나 메이플 시럽을 사용해주세요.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고 오븐에 구워주기만 하면 됩니다. 백칠십 도로 예열된 오븐에서 삼십 분간 구워줍니다. 그리고 십 분마다 꺼내 섞어주시면 됩니다. 오븐에 들어간 지 십 분째에 한번 꺼냅니다. 달콤함을 추가하기 위해 꿀을 한 번 더 뿌려주었어요. 두 번째 나온 그래놀라입니다. 더 갈색의 황금빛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뒤집고 넣어주시면 끝납니다. 저는 마지막 오 분을 남기고 코코넛 플레이크를 넣어주었어요. 완성된 그래놀라입니다. 그대로 드셔도 좋지만 아마가루, 치아씨드, hemp seed를 넣어서 건강함을 추가하였습니다. 인생의 즐거움을 위해 말린 블루베리, 크랜베리를 추가해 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이렇게 집에서 만들어 먹는 그래놀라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건강식입니다. 하지만 그래놀라가 도움이 되지 않는 환자분들도 있습니다. 고혈압 환자를 위한 대시 식단에서도 통곡물을 권장하고 있기 때문에 통곡물로 이루어진 그래놀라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당뇨 환자분들에게도 통곡물은 혈당 조절을 위해 추천이 됩니다. 하지만 당뇨 환자분들은 단맛을 좀 줄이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히 말린 크랜베리, 블루베리는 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성 콩팥병 환자분들에게 그래놀라는 좋지 않습니다. 그래놀라를 구성하는 통곡물과 견과류는 인의 함량이 높기 때문에 인을 제한해야 하는 콩팥병 환자분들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은 제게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